얘들아 좋아요 누르고 틱톡라이트 추천인 이거 꼭 해라. 발로란트 영상을 원한다면. 자, 오케이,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뭐 많은 쓰레기들이 여태까지 있었어요. 사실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제 유튜브에 그 나왔던 친구 중에 이제 코린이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나 뭐 특별하게 막 좀 유명한 애들 아니면은 다 abusing입니다. 그냥 한국 서버. 사람들이 한국 서버를 안 하는 이유도, 야 고작 30등 컷 마무리 컷이 10등 컷 마무리가 600점밖에 안 되는 쓰레기 서버인데 Radiant도 사실 의미가 없고 toxic한 것도 있고 게임 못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보다 abusing이 요새는 더 심하다 생각을 해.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초대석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예, 인터뷰는 이제 노태윤 샵 8688님, 이분이 이제 전 시즌 랭킹 1등으로 마무리하셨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뭐 저는 킬베라고 하면은 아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뭐 노태윤으로도 유명해졌는데 그냥 유명한 악질 유저예요 그냥.
아, 제가 여러분들, 제가 이런 친구들 최근에 뭐 장민서 어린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지만 저는 연관이 없고요. 저는 그 뭐 한 판도 이제 뭐 abusing을 하거나 뭐 핵을 써보거나 이래 본 적이 없습니다. 제 주위에 이런 새끼들이 있다고 해서 절대로 이제 뭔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친구 이제 연혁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라이엇의 앞으로 대처도 솔직히 궁금하거든요. 이 친구는 그리고 욕을 너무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아, 욕하세요. 네, abusing 했으니까.
아, 맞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그거를 이해를 하고 나왔어. 여러분들 여기에 그냥 나와준다는 건 저한테 이제 조회수 물어줄 겸 나온 것도 있고, 저랑 친하니까. 또 외에도 그냥 본인이 이제 어떤 일을 했는지 고백, 자백하는 시간. 자기는 이 계정 정진하게도 상관없다고 이제 말을 할 정도로 이미 찍어봤기 때문에, 이미 내가 이걸로 악명을 떨쳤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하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뭐 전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1000점을 abusing으로 찍었어요. 1000점을. 142판인데 이게 정확하게 몇 승 몇 패인가요?
이게 한 500점까지는 그냥 어뷰 없이 올리고 이제 abusing도 섞어서 하다가 한 3, 40판은 abusing 박지 않았나 싶어요.
아, 그러니까 뭐 섞었다는 게 이제 한 3, 40판이면 한 판당 10점 받는다 쳐도 400점인데
<laughs> 일부러 진 것도 많이 있거든요.
일부러는 왜 지나요?
이제 상대로 똑같은 신고가 들어갔을 때 이제 계속 이기면은 라이엇도 보고 이제 의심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한번 상대에 들어갔을 때 야 이거 한 판 져야겠다 하고 지는 순간이 오면은 그때 가면 이제 또 약간 의심이 꺼지니까 이제 그걸 또 이용한 거죠.
아니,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그 집까지 한다고요?
그쵸.
이거 좋은 정보예요, 여러분들. 이게 abusing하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아, 라이엇 관계자 새끼들은 대체 왜 씨발 몇천 점, 몇백 점, 800점, 900점 이렇게 어뷰로 박는데 왜 정지를 안 시킬까? 얘네 일 안 하나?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네, 맞아요. 일 안 해요. 라이엇 코리아 진짜 일 같이 합니다. 롤판은 모르겠는데 발로판에 있는 운영자들은 거의 다 들이에요. 근데 그런 애들도 너무 문제가 많이 되니까 어쨌든 정리를 좀 하긴 정지를 시켜야 되긴 하고, 저는 솔직히 제 유튜브에 그 박제당한 애들만 정지를 시켜도 한국 서버 깨끗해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잠시만요. 그 abusing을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진행을 하나요?
아, 일단은 이거는 또 영업 기밀이긴 한데 <laughs> 가볍게 설명을 드리면은 혼자서 1대1로 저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1대1이라는 게 이제 팀에 한 명, 적팀에 한 명. 혼자 랭겜 돌리고 상대도 돌리게 하고, 그리고 듀오로 하고 상대도 듀오로 하고 MMR을 묶는다는 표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제가 1등이고 제 듀오가 불멸 1위면은 이제 딱 적당한 블레디 큐가 잡히니까 그때 이제 상대 진짜 한 200점 뭐 180점 이런 애들 둘이 듀오로 묶으면은 이제 웬만해서 보통 상대로 가요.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디스코드로 이제 보는 거죠.
아, 와, 이 새끼들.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00점이랑 0점이랑 잡으면 250점 큐가 잡히니까 상대에는 200점, 250점 잡고 그러면 둘이 잡히니까 수준도 낮을 거고 두 명 던져버리면 게임 아예 못 이길 거니까 그 상태로 어비를 박는다.
그리고 제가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꿀팁 두 개를 알려드리면은 그때 모바일이나 아이패드가 있는 분들은 이제 그걸로 들어와서 지도를 이제 디스코드 확대를 할 수 있거든요. 이제 지도 설정 가면은 항상 일정이라는 그게 있는데 그걸 하면은 공격되는 저랑 이제 상대의 지도가 똑같아요.
와,
이제 딱 그거 보면서 찍샷하고 대충 위치 보고 아, 이 새끼 여기서 나오겠다 싶으면은 에임 두고 있다가 죽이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완전 새끼구나. 아니 근데 잠시만, 나는 이제 궁금한 게 그거를 그럼 50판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최소?
아, 근데 50판까지는 안 했어요. 한 3, 40판 정도.
아, 3, 40판? 아니 그니까 그거를 하는 사람들도, 그니까 그런 사람들 이제 지인으로 부르고.
네, 맞아요. 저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이 더 있는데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제 보통 이제 구간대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진짜 불멸 현지인 친구들은 1등을 보면 아, 얘는 뭘 해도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냥 불멸 구간 잡히면은 약간 대놓고 보고 찍샷하고 그러면은 막 팀보로 와, 노태윤 1등 와 확실한데? 와 멋있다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코리니 님도 만났고 저 지금 2등이신 분 두 개 돌릴 때 만났거든요, 팀으로. 근데 그때는 이제 상대 위치 보고 브리핑을 조금 약간 풀어서 했죠. 이제 약간 바이스가 상대에 있다면은 야야야 이거 상대 바이스 벽 빼고 하자 말을 먼저 해주면은 야, 이 새끼 브리핑의 결이 다르다.
와, 와.
그리고 또 한 개 더 있는데 이제 상대팀이 요루 있으면은 이제 야야 이거 텔레포트 시간 우리가 시간 끌어가지고 최대한 상대 스킬 다 빼고 하자 이렇게 말만 해줘도 이제 몰라요. 야, 이 새끼 진짜 한 서브인데 이렇게 진심으로 해? 와, 너는 인정. 이렇게 긴 말까지 왔었어요. 윤계채님이랑 코리니님한테.
아니, 아, 저 랭커 두 명이 코린이나 뭐 윤계채 저분이.
네, 그러니까 몰라요.
아, 그 잠시만요. 근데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다 아는 거예요?
연기만 잘하면.
abusing인 걸?
그러니까 이제 사실 abusing을 많이 하면 정지를 먹거든요. 이거 메일도 제가 한번 먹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대충 승패 조작 적발 내용 하면서 메일이 오고 30일 밴을 먹거든요. <laughs> 이게 이제 시즌 막 종료 1시간 전에 먹을까봐 이제 아닌 척 하다가 이제 먹고 나서 뭐 어쩔 거야. 뭐 제가 1등을 찍었는데 1등 마무리도 했는데 애들이 저를 보면 받겠다, 뭐 던지겠다 이래도 <laughs> 뭐 저한테 어뷰징 했다고 뭐라 해도 제가 뭐 1등 마무리했는데 진정한 승자는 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이게 아, 잠시만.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로 영정을 먹어도 1등은 노태윤으로 기록이 되는 건가요?
아니 그냥 비밀 요원이라고 떠요.
아, 정지를 먹게 되면, 아, 이런 애들 라이엇 계정이 없는 요원입니다, 이런 애들이 abusing이구나.
그 대신에 저게 저인 거는
근데 뭐 킬베씨는 여러분들, 근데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죄송하지만 저는 abusing을 옹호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아까 전에 뭐 방송 초반에 말했던 그 K라는 친구도 사실 어릴 때 이제 실수를 할 수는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뭐 이제 노태윤이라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성인이고 뭐 저랑 이제 아는 사이고 저한테는 해가 되는 친구가 아니지만 어쨌든 유튜브 이렇게 나와준 것도 저는 고마운 일이거든요. 고마움과 동시에 약간 혐오감도 있는 그런 상태야. 뭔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왜냐하면 사실 나한테 피해를 준 건 아니지만 abusing이라는 행동 자체가 정당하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누구든. 그래서 제가 abusing하는 애들 정말 싫어하고, 저는 게임 업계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게임 가지고 논란이 생기거나 일이 있는 친구들을 그닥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왜 이런 곳에 이제 빠져들게 됐는지 그 이유를 좀 듣고 싶어서 이렇게 심층 인터뷰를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얘기 들어보면 별 이유가 없네요. 그냥 이 사람들, 이 수많은 그 30판 40판 동안의 그 사람들의 꿈과 희망을 짓밟은 이유는 그저 내가 노태윤이라는 이름이 예뻐서 1등에 넣고 싶어서 그랬다는 거잖아.
그거는 이제 이번 시즌에 하게 된 계기인데 이제 처음 abusing을 나도 해야겠는데 싶었던 이유는 따로 있어요. 그건 이제 또 바야흐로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7-2 때 보면은 권민혁이랑 이제 남승우라는 친구나 뭐 이제 그런 쪽 장민서 이런 형님들이 abusing을 판을 쳤던 시즌이 있거든요. 그때 1페이지에 한 7명, 8명이 abusing이었던 걸로 아는데 그때 제가 400점, 500점, 300이었나 400점이었나 찍고 나서 그때 이후로 그냥 abusing 받고 쫙 떨어졌단 말이에요. 7-2가 아니라 7-3인가 그럴 거예요. 여하튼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 abusing 나도 해야겠다 하고 간간히 하다가 간간히 전데 저가 좋으려고 한 적은 없고 남들 도와주고 하다가 나도 노하우 좀 쌓였는데 이거 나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이제 <laughs> 1000점 찍었.
와...
잔바리들이 abusing 하면은 700점, 800점 찍고 그만하거나 이제 900점, 뭐 1000점 가다가 막 계정 터지거든요. 근데 이제 1000점으로 마무리한 abusing은 저처럼 대놓고 해놓고 1000점으로 마무리한 사람은 제가 최초예요. 이것도 어찌 보면 기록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잘하는 건 아닌데.
<laughs> 아니, 그죠. 기록이죠. 예, 순위표에 남았으니까 기록. 아, 여러분들, 역사는 승자의 기록입니다. 예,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이 안 좋긴 했지만.
<laughs>
아니, 그럼 이 계정을 지금 만드는데 돈이 어느 정도 들었나요?
웬만해서는 이제 판당 5만 원 줄 테니까 박아달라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많이 도와주는 친구들이 생기면은 야, 근데 5만 원 너무 센데 한 세 판 해가지고 아 10만 원에 맞춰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깎아요 그냥.
아, 세 판에 10만원? 그럼 판당 한 35,000원?
아까 근데 이제
네네네. 아니, 근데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어뷰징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면은 어쨌든 뭐 이런 고도의 뭐 본인들만의 이제 노하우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긴 했지만은 그 도둑질이잖아요. 점수 도둑. 그런데 그 도둑질을 한 행위에 대한 페이를 지급을 해야 되나요?
아 근데 그래서 사실 애들한테 돈 제가 아직 안 줬거든요. 제가 돈 들어오면은 너네한테 도와준 만큼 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안 주려고요 그냥. 아니 뭐 지금 뭐 제가 안 줬다 해서 경찰서 가서 진술서에다가 노태훈 이 사람이 저한테 어뷰징 해줬는데 뭐 어뷰징 해줬는데 돈 안 준대요 이럴 수도 없고 뭐 물증이 없 뭘로 고소하.
아니 근데 아 맞긴 해. 아 왜냐하면 이거는 아니 뭐 제가 좀 도와드릴 수도 있는 게, 아니 이왕 나쁜 놈 되기로 했으면 끝까지 나 모든 사람한테 나빠야지. 아니 사실 근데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제 abusing 업계 애들한테 살짝 등을 돌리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다는 걸 이제 좀 한 번 더 알려주고 싶어서 이제 뭘 믿고 저한테 계정을 빌려주고 박아준 건지도 모르겠고.
<laughs> 알려준 거구나. 아니 그러니까 뭐 abusing 하면서 좀 재밌었던 일화나 이런 거 없나요? 왜냐면 어쨌든 이미 일은 저질렀고 이걸 보고 라이엇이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저희가 지켜봐야겠죠. 왜냐면 지금 본인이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그쵸. 아 근데 재밌었던 일화는 딱 한 개가 있어요. 제가 두 개가 있다. 일단은 첫 번째는 제가 abusing을 하다가 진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저희가 못해서 졌다기보다는 제가 상대 팀에 한 명을 넣었단 말이에요. 한 명.
네네네.
그 사람 이름은 이제 우띠왕자라고. <laughs> 미안하지만 이름 좀 팔게 얘들아. 그 친구를 제가 상대에 넣었는데 저희 팀에 이제 abusing이 두 명이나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우띠 왕자 샵 조우찬, 이 친구도 abusing이라고 합니다. 네네네, 말씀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아무래도 상대에 한 명이 있고 저희 팀에 두 명이나 던진 애가 있으니까, 근데 서로 위치를 아니까 이제 그때 제 기억상으로는 바인드였는데 상대 제트가 샷건을 들고 계속 제가 이제 대놓고 갔거든요. 어차피 서로 abusing인 거 아니까 이제 막 뛰어갔는데 걔도 제 위치를 아니까 막 베스에 있다가 제가 오는 곳 반대로 도망가고 막 스파이크 들고 도망가고 왔다 갔다 하다가 졌어요.
아 서로 그러니까 코린이한테 또 들어보니까, 코린이 abusing 하는 친구는 아닌데 코린이한테 들어보니까 뭐 일부러 랭커들 중에 좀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으면 보이자마자 박게 하는 그런 데스노트 같은 것도 있다던데요.
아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막 이 새끼 뭐 땡땡이인데 얘 못 올라가게 박자 이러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들어주나요?
아 들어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사실 이것도 비밀인데 이제 지금 2등이랑 뭐 그런 분들 이제 윤계채님이나 뭐 코리니님 이런 분들은 안 건드렸는데 주영이 저 친구 있잖아.
<laughs>
3등이랑 4등 이제 점수가 막 이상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저 친구들 어뷰인 줄 알고 아 쟤네 만나면 박아라 이렇게 돼가지고 암살을 친 적이 좀 있거든.
네.
팀으로 만나면 던져라 해가지고 저 친구들 이유 없이 진 적이 좀 있어요.
근데 저 친구들도 좋은 애들은 아닌 것 같아서.
아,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장민서, 권민혁 다음으로 봐야 되는 이제 뭐 심지어 지금 보면 전가가 여러분들 좀 화려하긴 한 게 1번 일단 유튜브 <laughs> 로블록스 유튜버였지만 이제 핵쟁이 어쨌든 핵을 뭔가 써서 안 좋은 걸로 은퇴를 하게 됐다가 발로란트 유튜브를 시작해서 발로란트 유튜브를 팔았다가 다시 발로란트 abusing판에서 활동을 하다가 나한테 이제 뿌락치질을 해줬고 그 다음에 직접 abusing 노하우 전수받은 걸 이용해서 1000점을 찍은 사람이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심지어 이 abusing에서 도와준 친구들한테 사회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돈도 안 주겠다. <laughs> 아, 근데 마지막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명단 좀 공개해 주시면 안 되나요 하는데 뭐 또 깔만한 사람 있나요?
저 진짜 다 해드릴 수 있어요. 이게 오히려 무고한 사람들이 밴 먹을까봐 그거는 좀 미안하진 않은데 이제 약간 좀 그렇잖아요, 그래도.
아, 그러면 지금 시원하게 뭐 공개하고 정지 먹었으면 좋겠다. 왜냐면 이 영상 무조건 라이엇 관계자 볼 겁니다. 확실하게 abusing에 가담을 했다, 나랑 진짜 한 전적이 있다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공개하고 싶은 사람.
그거 그러면은 제가 전 시즌 3등 한번 보실래요, 형님? V25 act 4인가 3인가? 아니다, 5에요, 5. 한번 보시면은 테이뽀 리나뽀 보시면은 그 아이디에 이제 진 것 중에 상대로 제가 들어간 게 좀 많거든요. 그거 한번 부검해 보시면은 저것도 이제 제가 MMR 낮은 불멸 계정 들고 와서 듀오를 한 거예요.
아, 그럼 투컴인가요?
투컴은 아니고 이제 잘하는 애 하면 데려와서 낮은 걸로 묶어서.
아, 절대 질 수가 없게 만드는구나. 실제로 잘하는 애를 겉 테두리만 불멸 1로 만들어 놓고 같이 돌리면서 abu까지 박으니까 나머지 애들은 외짓이 쉽겠네. 근데 제가 정말 이런 친구들을 정말 싫어요. 지금 킬베님 같은 경우에 뭐 원래 아는 사이니까 좀 그냥 뭐 모르겠어요. 감정이 좀 복잡한데. 근데 나머지 친구들 보면은 그냥 abu로 박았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얘는 abusing 안 했어도 이거 찍었을 거 1등 갔을 것 같다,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좀 느작 없는 소리 좀 갖다 치웠으면 좋겠는 게, 아니 뭐 어차피 한 수업 제대로 해도 어차피 박는 애들도 있고 못하는 애들도 있고 이제 뭐 컨디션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하니까 저는 딱 한 400점 500점 따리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 1000점 찍었다고 아니 얘는 어뷰 안 해도 샷이 맛있는데?
네.
잘하는데? 하면서 무지성 이제 쉴드를 치는 애들이 진짜 꼴배기가 너무 싫어요.
그쵸. 전응아들이 좀 많잖아요, 실제로. 그런 사람들을 동경하고 우상화시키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차라리 저한테 와서 왜 abusing 박았냐, 죽을래? 이러면은 제가 아 미안하다 이러고 누구냐 이렇게 붙고 화해라도 하면은 이해가 되는데, 저 만나본 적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 애가 와가지고 아니 근데 킬베님 님은 abusing 안 해도 <laughs> 1000점 갈 것 같은데요?
네.
이러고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심으로.
그렇죠. 저도 항상 abusing하는 친구들 부를 때마다 느끼는 게, 아니 씨끼들은 지들이 abusing에서 1등을 찍었어 놓고는 이번 시즌은 안 했는데요, abusing. 그거 말 된다 생각하세요, 태윤님?
에이, 그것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해요 그냥.
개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뭘 어뷰징 했던 애들이면은 뭐 한 번 했으면 한 거지.
그러니까 요새 여러분들 유튜브에 보면은 그 abusing 하는 애들, 저는 뭐 abusing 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라이엇이 어차피 관리 안 하니까 뭐 확인될 때까지 하라지. 근데 그런 애들을 빨아주는 그런 데다가 자아의탁하네. 너네 뭐 조커냐 걔네가? 아니, 조커는 의라도 있지. 이런 새끼들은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킬베 너한테 하는 거 아니다. 너도 근데 뭐지?
아, 근데 저는 열심히 일하고 돈도 벌고 이제 여자친구도 만나고 이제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면서 어뷰징까지 해서 1000점까지 박은 거예요.
<laughs> 너는 실제로 일도 하면서 이제 짬나는 시간 동안 이제 일벌들 시켜가지고 abusing도 하고 노동 착취도 했는데 1000점은 일단 내가 찍었고 이런 거네 지금.
아, 네. 네, 맞아요. 저는 했으니까 이제 뭐 니네는 뭐 알아서 먹고 살아라 하고 돈도 안 줄 거고.
아, 그러니까 얘는 조커긴 하네요, 여러분들. 얘는 조커에 가깝긴 하네요. <laughs> 근데 뭐 좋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근데 듣기로 이거 뭐 공개가 좀 불가능한가 싶은데 뭐 여성 관련해서 문제도 좀 있었다고 들었는데.
그 이제 제가 1000점을 찍고 이제 연락 온 여자애들이 진짜 많거든요.
네.
틱톡에다가 이제 뭐 한 섭 1000점 찍었다, 뭐 악질 노태훈 달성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이제 댓글로도 연락이 오고 이제 틱톡 메시지라고 하는 그런 데서 이제 여자애들이 약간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자기 클립 올리고 자기 얼굴 몸매 이런 거 올리는 애들이 와가지고 막 팬이다 아니면 디스코드로 와서도 연락을 막 하거든요, 애들이.
그러니까 행주들이 연락이 온다는 거네요.
다 공통적인 게 일단 게임을 하고 싶어서 왔다. 이거는 절대 밝히지가 않고 일단 나는 너의 여자친구가 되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해요. 역겨운, 예, 약간 그런 분들이.
아니 근데 그러면 뭐 뭔가 얼굴을 까거나 이러나요? 그 틱톡에서?
틱톡엔 근데 올린 건 없어요.
근데 뭘 보고 접근? 아, 1000점이라서?
네, 그러니까 이게 저도 웃긴 게 그냥 게임 잘하는 이미지가 하나 박혀버리면은 그거 하나로만 해도 이제 연락 오는 여자들이 진짜 많아요.
왜?
<laughs>
아, 왜요? 아, 진짜 순수하게 궁금해서 왜?
이건 근데 저도 그들의 이제 마인드를 저도 알 수는 없는데 이제 막 와가지고
아, 진짜 대략적으로 몇 명 정도? 이거 찍으면서 이거 찍었다고 올리니까 몇 명 정도?
진짜 한 몇십 명은 되는 것 같아요. 막 10명, 20명.
와.
최근에 기억나는 애들만 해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최근에 좀 재밌었던 일이 있는데 제가 한 여성분의 대시를 많이 받아줬단 말이에요. 그냥 이제 틱톡도 받고 이제 디스코드로 연락이 왔던 여성, 제가 새벽에 알바를 하는데 자꾸 이제 짜증나게 애들이 와가지고 여자친구도 아닌데 거의 뭐 여자친구 수준으로 받아주니까 거의 뭐 여자친구 2명 된 거 수준으로 자꾸 막 언제 맞춰? 기다릴게 사랑해 자꾸 이러니까 짜증나서 퇴근하고 둘 다 초대를 했단 말이에요.
아, 혼자 사귀고 있었구나, 생각으로.
네, 그러니까 저는 그냥 받아주기만 했는데 어찌 보다 하다 보니까 제가 남자친구가 된 것처럼 그렇게 되니까 짜증나서 둘 다 이제 디스코드에다가 여자친구도 디코 하라 해가지고 초대를 했어요.
네. 네네네.
제 여자친구가 그 이제 여자 그 디컴녀한테 이제 뭐라 했단 말이에요. 지금 태윤님한테 뭐 여자친구 있는 것도 알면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뭐라 했는데 디컴녀의 반응이 약간 남자의 가슴을 울리게 하더라고요. 아니 제가 태윤이 좋아하면 안 돼요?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근데 뭐 아니 야 잠시만 얘기 들어보면 뭐 이 새끼 차은우야.
하다 보이고. 아니 아니
아니 잠시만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 여러분들 이렇다니까요. 그니까 아 제발 골빈 여자분들, 제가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게 여자 고를 때, 발로란트 하는 여자 고를 때 유튜브 채널에 자기 몸사진 1% 그냥 살갗 하나라도 보이게 올렸다 개 그냥 여러분들 뒤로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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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감사한 거죠.
<laughs>
저희는 공짜로 볼 수 있잖아요. <laughs>
아 그거는 형 속마음이고.